학습지 십 번에 삼 단계 한번 봐볼까? 어, y는 이가 만날 때 점이 에이비야. 그 다음 또 y는 k일 때 두 곡선이랑 만나는 점이 씨디야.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뭐 점 B를 지나면서 y축이 평행 뭐 저는 뭐 해가지고 막 나와 있는데 점 E는 씨디를 일 대일로 내분한대. 점 E는 육의 일 대일로 내분을 한대. 그 다음에 사각형의 넓이를 S라고 했을 때 그 넓이에 십이 곱한 거를 구하라고. 그러면 이 사각형은 종류가 뭐야? 평행사변형은 아니고 맞지? 그럼 사다리꼴식으로 해주면 되겠다. 됐어? 그러니까 나는 일단 여기 좌표들을 좀 다 구해서 그 좌우 길이, 좌우 길이는 이제 이 좌표에서는 그 x의 차이로 길이를 구하면 될 거고, 얘네가 이제 윗변 아랫변이 될 거야. 그 다음에 요 높이 찾아줘가지고 거기다 이분의 일 곱해주면 되겠다. 그래서 그걸 하려면 웬만하면 좌표를 일단 최대한 찾을 수 있을 만큼 찾아보고, 만약 그게 안 되면은 뭐 문제 안에서 또 뭐 어떤 뭐 조건이 있어서 좌표는 모르더라도 뭐 구할 수 있는 거 무조건 있을 테니까. 그럼 일단 그 중에서 시작을 내가 뭘로 할 거냐면은 얘로 시작을 하고 싶어. 왜냐면은 값이 정해져 있잖아. 그러니까 얘 여기 얼마인지 모르겠거든. 근데 여기 넣었더니 이가 나왔대. 그럼 여기를 A로 해서 여기다 집어넣어 보면 되지. 음. 얘를 시작으로 한번 해보자. Y가 이가 나왔어. 얼마를 넣었더니. 그러니까 요 A가 얼마인 거야? 얼마 넣으면 이가 나와? 얘는 지수, 밑을 이로 했을 때 지수가 이인 애잖아. 맞지? 얘 사네 사. 됐어. 그 다음 여기도 일단 뭐 찾아줄 수는 있어 없어? 찾아줄 수는 있지. 얼마를 넣었지만 얘도 이가 나왔어. 여기에다가. 그럼 얘는 b 그냥 넣어봐. 그럼 로그 이에다가 사비를 했더니 얘도 이래. 그러면 여기가 얼마라고 나와야 돼? 여기가 사라고 나와야 되겠다. 그러려면 b가 얼마가 돼야 돼? 여긴 일이라고 해야 되겠네. 그럼 굳이 뭐 복잡하게 문자 살려두지 말고 일단 이렇게 써주자. 음. 그러면 일단 여기 길이는 삼인 거 찾아냈는데 됐어 이거. 그러면 이제 문제는 이제 위에 거네, 위에 거. 그런데 이제 여기 보니까 여기 이가 당연히 핵심인 것 같은데 x가 얼마인지 나와 있지 않냐 이거? 여기가 사야. 그 다음에 일 대일로 내분한 게 사래. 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어? 우리가 배웠던 것 중에서 내분점 썼던 거 기억나냐 이거? 그러니까 일 대일로 내분한 점이 얼마인 거야? 그게 사인 거야. 그러니까 점 C에서 씨엑스값 엑스씨 값에서 엑스디 값으로 가는 거 일 대이 내분이잖아. 맞지? 그러니까 내분은 어떻게 했어? 둘의 합분의 이거 더하기 이거지. 맞지? 그러니까 이거 더하기 C거 더했더니 그게 사라고. 그러니까 이거 x값만 잡아주면 될 것 같은데? 그 x값은 또 뭐야? 요때 x값, 요때 x값이잖아. 맞지? 근데 음 관계를 좀 찾아보자면은 요때 x를 넣었을 때 y값이 k이고 얘도 요때 x를 넣은 게 d야, d. 아니 아니 그때 y값이 얘도 k야. 그러니까 내가 식을 써볼 수 있어. 이때 x값이 얼마인지 모르겠어. 다시 a 잡고 들어가자. 아까 써서 지워버렸으니까 얘를 b라고 하고, 그럼 다시 여기다 a를 넣어봐. 다른 a 아까 그거 아니야? 응. 그럼 로그 이에 사에이를 넣었더니 k래. 그 다음에 얘도 로그 이에 b를 넣었더니 k래. 그럼 내가 일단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나는 지금 요 a가 필요하거든. 그게 c의 x값이니까, 맞지? 그 다음 나도 요 b가 필요하거든. 그게 d의 x값이라서. 그러니까 a는 뭐다라고 무조건 정리는 해줘야 돼. 그럼 정리를 좀 한번 해보면 얘 넘겨버리면은 사에이는 이의 k제곱이지. 근데 그럼 a는 사분의 일 곱하기 이의 k제곱. 근데 얘는 얘 마이너스 이 제곱이니까 이의 k 빼기 이. 그 다음에 b는 이의 k제곱. 그럼 다 찾아줬네. 그럼 넣어주면 되겠다. 됐어. 헷갈리니까 좀 다시 한번 써주자면 여기는 이의 k 빼기 이야. 그 다음 여기는 이의 k제곱이야. 그럼 내분점 일 대이 내분이지, 맞지? 여기서 여기로 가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여기로 가는 거 내분. 그럼 합분의 이거 더하기 이거, 그럼 곱하면은 이의 k 더, 아, k 빼기 일 이렇게 되겠다. 그게 얼마라고? 내분점 얼마? 그게 사라고. 응? 그 다음에 더하기인데, 그럼 더하기 빼기는 같은 종류일 때만 더하기 빼기 할 수 있잖아, 맞지? 그러니까 얘도 아까랑 뭐 똑같은 거네. 이분의 일 곱하기 이의 k제곱이지. 그럼 이분의 k제곱이 한 개, 얘는 이분의 일 개, 합쳐서 이분의 삼 개만큼. 그래서 이의 k제곱이 얼마냐면은 이렇게 계산을 해서 팔 이렇게 나오네. 그러니까 K가 얼마인 거야? 삼이네, 삼. 됐어. 내 지금 목적이 뭐야? 여기인 거 삼인 거 찾아냈어. 나 지금 이거 윗변, 아랫변, 높이 다 필요하지. 근데 여기 삼인 거 찾는 순간 높이 일인 거 찾아냈어. 여기 삼인 거 찾아냈고, 맞지? 그 다음에 K가 삼인 거 여기다 넣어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X값이 이라고 나오지, 맞지? 그 다음 여기 삼 넣으면 여기 팔이니까 여기는 팔이라고 나오네. 그러니까 여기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 육이 나오네, 육. 됐어. 그럼 끝났네. 윗변 더하기 아랫변. 구에다가 높이 일, 거기에다가 이분의 일. 그러면 넓이가 얼마가 나와? 이분의 구. 그래서 S가 이분의 구가 나오는데 거기다 십이 곱한 거 물어보지, 맞지? 그래서 십이를 곱하면 그래서 넓이가 얼마가 나오냐면은 오십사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 음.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 당할 수 있는 건 뭐냐면 내분점 구하는 거. 뭐 다 배웠던 거니까, 맞지? 이런 거 까먹지 말고. 어, 아마 중간고사 끝나고 나면 모의고사 좀 숙제로 좀 몇 개씩 줄 거야. 좀 삼 점짜리 위주로. 음, 그래서 그거 좀 하다 보면 좀 잘 안 까먹고 있을 거야. 음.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하고 질문할 거 있으면 더 질문하세요.